우리 함께 고백합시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은혜의 풍성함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죄 사함 받았네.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주 예수로 말미암아 자녀가 되었네. 우리를 구원하신 그 주님만을 찬양합니다. 창세전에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사랑으로 우리를 택하시고 주님의 그 사랑 안에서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셨네. 주님의 값없는 주님의 값없는 은혜에 영광을 찬송케 하시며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그 생명을 거저 주셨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은혜의 풍성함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죄 사함 받았네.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주 예수로 말미암아 자녀가 되었네.
샬롬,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구월 이십이일 이른 아침 은총 출발하겠습니다. 어, 밤새 평안하셨죠? 비도 내리고 날씨가 조금 서늘해진 것 같습니다. 감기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고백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를 받자, 마음을 새롭게 하자, 강하게 하자, 담대히 하자. 할렐루야. 아멘. 항상 기뻐하자. 쉬지 말고 기도하자. 범사에 감사하자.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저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뜻입니다. 아멘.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라. 너와 함께 함이라. 아멘. 여호와의 손이 짧으냐. 아멘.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늘 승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우리 인사 나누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안은순 자매님 반갑습니다. 김주원 조장님 목이 좀 이제 많이 아프다는데 괜찮은지 모르겠네요. 속히 쾌차할 수 있기 바랍니다. 어, 우리 많은 분들이 함께 참여했고요. 이 시간에 이 온라인으로 만나지만은 매일 이 이른 아침에 함께 만나서 문안을 나누고 평안을 비는 것은 복된 일인 줄 믿습니다. 자, 오늘은 제이십 문, 소교리문답 제이십 문을 함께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소교리문답은 총 백칠 문까지 있습니다. 백칠 문. 제일 문이 뭐라 그랬죠? 제일 문. 한번 아시는 분은 단어들 정도만 해서 댓글로 한번 써도 됩니다. 제일 문은 인생의 제일 되는 목적이 무엇인가? 목적이 무엇인가? 인생의 제일 되는, 사람이 가지고 있는 목적 가운데 제일의 목적이 무엇이냐 하는 겁니다. 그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영원토록 그분을 즐거워하는 것이다. 여러분, 인생의 목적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다. 이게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왜 공부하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 위하여. 왜 직장에서 열심히 하죠? 사장이 보든 안 보든 내 회사인 것처럼 열심히 해야 되는 이유가 뭐가 있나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거예요. 교회 안에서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데 가정이나 또 직장이나 학교에서 영화롭게 하지 않는 것은 그분의 영화로움의 목적에 부합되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존재 자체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때 우리가 어떤 규칙을 가지고 해야 되는데 우리에게 주신 유일한 규칙이 뭐냐, 유일한 기준이 뭐냐, 바로 하나님 말씀 성경이다. 성경을 깊이 묵상해야 됩니다. 특별히 이제 어린아이일수록 성경을 통으로 암송하는 걸 딱 해야 됩니다. 통으로. 소교리 문답을 통으로 막 암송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이게 나중에 힘이 됩니다. 굉장히 중요한 힘이 되거든요. 그리고는 이제 성경 다음에는 하나님은 누구신가? 하나님은 영이시니 무한하시고 영원하시고 불변하시는 분이시다. 그분은 지혜에 있어서 지혜가 영원하고 무한하고 불변하십니다. 그분의 사랑은 무한하시고 영원하시고 불변하십니다. 그분이 가지고 계신 능력은 무한하시고 영원하시고 불변하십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은 예정하십니다. 하나님의 예정. 하나님은 기쁘신 뜻대로 예정하십니다.
그 예정을 어떻게 이루어 가십니까? 창조와 섭리를 통해서 이루어 가십니다. 섭리는 무엇인가요? 창조된 것을 보존, 통치, 협력해 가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에 관한 지식을 많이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제 창조물 가운데 사람에 관한 것을 다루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사람에 대한 인간론을 다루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형상대로 지음받았는데 하나님의 금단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한 것을 선악과를 따먹음으로 불순종의 죄를 지어서 하나님과 분리되어진 겁니다. 분리되어져서 영원한 죽음에 우리가 남겨지게 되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우리가 지금까지 했던 묵상들입니다. 자, 이십 문, 이십 문, 이십 문은 무엇인가를 한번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렇다면 온 인류를 죄와 불행의 상태에서 멸망하도록 내버려 두셨습니까? 이게 질문입니다. 질문에 대한 답은 어떨까요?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선하신 뜻대로 영원 전부터, 창세 전부터란 말이죠. 어떠한 자들을 영생 얻게 하시려고 선택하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을 우리는 창세전에 선택하셨습니다. 그리고 은혜의 언약을 세워 구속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들의 죄와 불행의 상태에서 건져내어 구원의 자리에 이르게 하셨습니다. 핵심 단어가 뭐죠? 선택, 선택, 그리고 구원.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만들어진 거기 때문에 은혜 언약이랍니다. 아담과 하와와 맺었던 언약이 뭐죠? 행위 언약입니다. 행위 언약. 너희가 선악과를 먹지 말라. 그러면 너희가 생명을 얻을 것이다. 행위 언약인데 우리가 완전히 이제는 선한 일을 할 수 있는 상태에서 벗어난 겁니다. 우리는 착한 일을 할 수 있는, 하나님께 순종할 수 있는 능력을 상실했습니다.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우리를 선택하시고 은혜를 베푸시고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겁니다. 에베소서 일 장 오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우리를 예정했다는 겁니다. 예전. 예정할 때 하나님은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다. 자, 디모데후서 일 장 구 절을 봅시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사 거룩하신 소명으로 부르심은 우리의 행위대로 하심이 아니요 오직 자기의 뜻과 영원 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하심이라. 어, 우리를 구원하시는 것은 우리의 행위에서 온 것이 아니다. 우리의 행위대로 하심이 아니요.
그런 또 사람들은 뭐, 아유, 저 사람은 참 착하게 사니까 하나님이 저 참 구원하시는가 보다. 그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행위로 말미암아 온 것이 아니다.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왜 저 사람은 구원 안 하고 내만 구원했습니까? 이렇게 막 따지고 드는 사람이 있거든요. 그래서 로마서 구 장 이십 절에 이 사람아, 네가 누구이기에 감히 하나님께 반문하느냐? 지음을 받은 물건이 지은 자에게 어찌 나를 이같이 만들었느냐 말하겠느냐. 이거는 하나님의 절대 주권에 따라서 우리를 이렇게 만드셨다, 구원하셨다 하는 겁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구 절 성경구절 한 번 더 봅니다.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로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어떻게 했다고요? 미리 정하셨다. 저와 여러분은 어쩌다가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창세전부터 미리 정하셔서 우리를 택정하셨다. 요한복음 육 장 삼십칠 절에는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자는, 창세전부터 택정하신 자는 이 말이죠. 다 내게로 올 것이요. 내게 오는 자는 내가 결코 내쫓지 아니하리라. 아멘. 택정함을 받은 사람은 한 사람도 빠짐없이 완벽하게 구원에 이르게 된다 하는 겁니다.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구 절 아주 중요한 구절입니다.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천천히 한번 읽어볼게요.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아멘. 여러분, 우리는 행위로 구원받은 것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에 의해서 선물로 구원을 받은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한다 하는 겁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칠 절 정확하게 이야기하죠. 그런즉 자랑할 데가 어디냐? 있을 수 없느니라. 무슨 법으로냐? 행위로냐? 아니라 오직 믿음의 법으로니라. 아멘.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선물의 구원을 받게 된 겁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서 우리가 막 자랑하고 도토리 키재기죠. 우리는 다 은혜로 구원받은 자들입니다. 우리에게는 감격과 감사만 있을 뿐입니다. 자랑이나 비교가 있을 수가 없습니다. 히브리서 삼 장 십이 절 그러므로 은혜로 구원받은 우리는 형제들아 너희는 삼가 혹 너희 중에 누가 믿지 아니하는 악한 마음을 품고 살아계신 하나님에게서 떨어질까 조심할 것이요. 이렇게 우리 가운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선택교리, 선택교리. 창세전에 우리를 선택하셨다 하는 겁니다.
자, 이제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를 우리가 지금 했습니다. 창세전에 우리를 구원하셨다. 이 구원은 하나님의 은혜로 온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거절할 수 없다는 겁니다. 이 하나님의 은혜는 불가항력이라는 겁니다. 불가항력. 하나님께서 기쁘신 뜻대로 우리에게 주신 은혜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그 은혜는 거부할 수 없는 은혜요, 취소되지 않는 언약입니다. 이 은혜 안에서 받은 선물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잘 간직하고 믿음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늘 주의해야 될 줄 믿습니다. 자, 우리가 이런 저 교리 같은 거를 배울 때 좀 딱딱하거든요. 딱딱합니다. 근데 이 교리를 확고하게 잘 만들어 둬야 됩니다. 우리가 이제 이 교리는 좀 딱딱하지만은 이거를 잘 배우면 이것이 우리의 일종의 지도가 됩니다. 지도. 이게 잘 되지 않으면 이단에 빠지기가 쉽습니다. 특별히 여기서 이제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을 예정하셨다, 택정하셨다, 창세전부터 우리를 택하셨다, 이렇게 할 때 우리의 이제 이성 있죠. 우리의 이성, 우리 이성은 논리적이잖아요. 당혹감을 느낍니다. 모순같이 보입니다. 불공평하게 보입니다. 우리는 본성상 공평을 좋아합니다. 한 측면만 보는 개념이기에 이것이 모순처럼 보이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 우리 인생 자체가 life is not fair. 인생은 공평하지 않습니다. 태어날 때부터 키가 큰 사람, 작은 사람, 아이큐가 높은 사람, 낮은 사람, 막 그런데 우리는 출발 자체가 불공평하는 데서 살아가거든요. 그런데 항상 이야기할 때 이거는 공평하지 않아, 공평하지 않아 그러거든요. 어떤 사람은 태생적으로 달리기를 잘합니다. 어떤 사람은 그림을 잘 그리고, 어떤 사람은 음악을 잘하고, 어떤 사람은 말을 잘하고, 다 다릅니다. 출발 자체가 태어날 때 엄마 아버지가 잘 사는 사람도 있고 돈 많은 사람이 있고 가난한 사람도 있고, 우리는 출발 자체가 불공평한 가운데 태어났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늘 공평하지 않다고 원망하고 불평하거든요. 놀라운 것은 불공평하게 출발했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데 차별 없이 하나님 우리를 대하신다는 겁니다. 근데 이제 예정교리를 딱 보면 뭐 우리를 일부분을 구원하셨어? 그러면 구원받지 못한 사람 뭐야? 야, 불공평하네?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한번 보세요. 열 명이 물에 빠져 죽어갑니다. 구조하는 사람이 들어가서 세 사람을 건져냈습니다. 생명을 건 구조였습니다. 훌륭한 일입니다. 그런데 불공평하다 이야기합니다. 왜 세 사람만 구했나? 왜 일곱 명은 안 구했나? 무슨 기준으로 구했나? 키 큰 사람만 구했나? 잘생긴 사람만 구했나? 막 따지고 드는 거예요.
기준 없이 구했기에 악하다는 식으로 비약할 수 있습니다. 궤변이죠. 사실 건짐받은 사람 입장에서는요, 이렇게 항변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아까도 봤죠. 지연받은 물건이 지연자에게 항변하는 것이 말이 되냐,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건짐받은 사람에게 있는 것은 감사밖에 없는 겁니다. 그런데 이 감사해야 될 순간에 공평의 잣대로 보니 모순 같아 보이는 겁니다. 고아원에 고아들이 많이 있는데 그중에 한 명을 양자로 데려와서 양육합니다. 감사한 일이죠. 고마운 일입니다. 그런데 선택되지 않은 사람들이 항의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그럴 바에야 아무도 양자 삼지 마라, 그렇게 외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뭘 지각합니다. 다 구원받지, 구원하지 않으면 아무도 구원하지 마라, 이렇게 하는 것이 공평을 가지고 이야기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궤변입니다. 여러분, 우리 청년들도 있고 부부로 결혼한 사람이 있는데 어떤 남자가 한 여자를 선택하여 사랑합니다. 이게 불공평한가요? 한 남자가 한 여자를 사랑하는데 한 여자가 사랑하는 한 여자만 사랑하는 것이 불공평하다고 말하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제한적인 선택은 사랑입니다. 사랑. 이건 공평으로 이해할 문제가 아닙니다. 딱딱한 형태의 신학으로만 보니 오해가 생깁니다. 그러나 신학을 은혜의 물에 녹이면 다 감격과 감동입니다. 그래서 이십 세기 최고의 신학자 씨에스 루이스는 신학을 우리가 배우는 소교리 문답 이런 거를 지도로 비유를 했습니다. 수많은 사람이 대서양을 건너 발견한 사실을 토대로 지도를 만들었습니다. 지도는 굉장히 유용하거든요. 근데 지도는 가만 걸어놓으면 지도에 바람이 나옵니까? 먹을 게 나옵니까? 아무것도 주지 않습니다. 딱딱합니다. 그런데 이 항해를 할 때는 딱딱한 지도가 없으면 길을 잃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배우는 이 교리문답은 이런 것들은 우리의 삶을 해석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능력. 능력. 요셉은요, 노예로, 아버지의 아들에서 노예로 전락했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하시고 불변하시고 무한하시다라고 하는 이 지도를 딱 붙들었을 때, 이 신학을 딱 붙들었을 때, 하나님은 나를 창세전부터 선택하신 분이야. 이것을 붙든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되 불변하시고 영원하시고 제한 없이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이 지도를, 이 교리를 딱 붙든 겁니다. 그러니까 그는 노예로 떨어져도 감옥에 갇혀도 오해를 받아도 수많은 일들이 있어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아브라함에 대해서는 이렇게 말하죠. 그가 백세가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 같음을 알았지만은 오히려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면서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오히려 더욱더 믿음이 강하여져서, 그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교리문답은요, 엄청 중요합니다. 엄청 중요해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창세전에 택하셨다. 이거 붙들면 어떤 일이 생깁니까? 수많은 낭만과 좌절과 빚짐과 질병과 고통이 와도 나는 안 죽어. 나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떨어지지 않아. 왜냐? 하나님이 창세전에 나를 선택하시는데 그것도 사랑으로 선택하신 거야. 그 사랑의 선택은 무한하시고 영원하고 불변하는 거야. 그러므로 나는 안 죽어. 이 세상이 나를 오해를 하고 뒤에서 협잡을 하고 온갖 일을 저질러도 나는 두려워하지 않아. 붙드는 겁니다. 그래서 오히려 고난 중에서도 찬송이 나오는 겁니다. 소교리 문답이 이렇게 은혜의 물로 녹일 때 우리는 늘 감사합니다. 근데 이 교리가 확고히 서 있지 않으면 조금만 어려움이 오면은 원망하고 불평하고 하나님 날 사랑하지 않는가 보다 막 그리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낙심하고 이렇게 하거든요. 그래서 모든 교리 문답은 은혜 안에서 해석을 하면 힘이 됩니다. 힘. 여러분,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이 언제 선택했다고요? 창세전에. 슬픈 마음으로 했습니까? 아니면 기쁘신 뜻대로. 하나님의 선택에는 후회함이 없습니다. 영원하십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은 걸작, 하나님의 걸작, 어떠한 어려움이 있어도 안 죽습니다. 낭망하지 않, 낭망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좌절하지 마세요. 일어나세요. 일어나시기 바랍니다. 절대 흔들리지 않습니다. 망하고 싶어도 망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의 자녀들이 죽겠다고 하면은 잘 죽어라고 할 부모가 어디 있습니까? 안 죽습니다. 오늘도 우리를 선택하신 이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불가항력적인 은혜를 붙들고 우리 자녀들한테도 이번 명절 때 모이면 이런 것을 이야기해야 됩니다. 두려워하지 마라. 연봉이 좀 작으냐? 괜찮아. 하나님이 너희를 먹이실 거야. 좀 여러 가지 아픔이 있어? 괜찮아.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하시는데 기쁘신 뜻대로 선택하셨다. 자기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이는 그 아들과 더불어 온갖 좋은 것을 우리 가운데 은사로 주지 아니하시겠는가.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놀라운 교리를 붙들고 오늘도 선택, 선택 교리를 붙들고 승리하시기 바라고 훨훨 주와 함께 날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찬양 들으면서 기도하시고 출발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찬양은 조금 길어요. 그래도 끝까지 들으시면서 기도하고 출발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우리 함께 고백합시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은혜의 풍성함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죄 사함 받았네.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주 예수로 말미암아 자녀가 되었네. 우리를 구원하신 그 주님만을 찬양합니다. 창세전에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사랑으로 우리를 택하시고 주님의 그 사랑 안에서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셨네. 주님의 값없는 주님의 값없는 은혜에 영광을 찬송케 하시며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그 생명을 거저 주셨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은혜의 풍성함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죄 사함 받았네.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주 예수로 말미암아 자녀가 되었네. 처음부터 창세전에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사랑으로 우리를 택하시고 주님의 그 사랑 안에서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셨네. 주님의 주님의 값없는 은혜에 영광을 찬송케 하시려 하나님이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그 생명을 거저 주셨네. 함께 고백합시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은혜의 풍성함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죄 사함 받았네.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주 예수로 말미암아 자녀가 되었네. 주님의 뜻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피로 말미암아 죄 사함 받았네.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주 예수로 말미암아 자녀가 되었네. 자녀가 되었네. 우리 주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